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스테이블 코인보다 더 핫한 자산이 나타났습니다. 이젠 투자자들이 단순히 달러에 연동된 코인이 아니라 미국 국채를 블록체인에 올려서 토큰화한 상품에 몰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흐름의 핵심에는 지금 전 세계가 주목하는 키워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알더블유에이, 실물 연계 자산입니다. 미국 국채는 전통적으로 가장 안전한 자산이죠. 그런데 이 국채를 블록체인에서 토큰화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바로 빠른 거래, 높은 유동성, 이십사 시간 접근, 그리고 수익성까지 추가된 새로운 자산이 됩니다. 실제로 알더블유에이 데이터 플랫폼 알더블유에이 엑스와이지에 따르면 올해 들어 토큰화된 미국 국채 자산만 칠십사억 달러 이상 유입됐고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팔십 퍼센트 이상 급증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추세가 아니라 블록체인 기반 실물자산 투자 시장이 폭발적으로 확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더 놀라운 건 이 시장에 들어온 이름들이죠. 블랙록, 프랭클린 템플턴, 야누스 핸더슨 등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월가의 전통 자산운용사들이 직접 국채 알더블유에이 상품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토큰화 펀드 자산은 작년보다 무려 세 배 증가했다고 파이낸셜 타임즈는 보도했죠. 이건 지금 금융시장에서 전통자산과 디지털 자산의 경계가 무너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런 움직임 뒤엔 정치적 촉매제도 있습니다. 암호화폐 대통령을 자처하는 도널드 트럼프가 부상하면서 미국 금융시장의 디지털화는 속도를 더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기반 결제 시스템, 디지털 달러 논의, 규제 완화 시사 등 트럼프는 월가에 이제 디지털로 갈 준비를 하라, 이렇게 신호를 보내고 있는 셈입니다. 무디스의 애널리스트는 이렇게 말했죠. 알더블유에이 토큰은 스테이블 코인보다 더 나은 선택일 수 있다. 현금을 토큰으로 바꾸면서까지 수익까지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선 밈코인과 에이아이 코인이 떠들썩하지만 조용히 그리고 확실하게 돈이 몰리고 있는 시장은 바로 실물자산의 디지털화, 즉 알더블유에이 시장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요즘 같은 시장에서 빠르고 안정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유망 알더블유에이 코인 리스트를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영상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시장 정말 쉽지 않죠? 뉴스 한 줄에 가격이 출렁이고 갑자기 급락, 그리고 또 반등. 이럴수록 한 종목에 몰빵하는 전략은 너무 위험합니다. 어, 오늘 영상에서는 요즘 같은 시장에서 분산 투자가 왜 필수인지, 특히 밈코인과 알더블유에이 실물자산 코인 중 제가 직접 포착한 유망한 종목 두 가지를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시장 상황부터 짚어볼게요. 중동 리스크, 금리의 불확실성, 경제 성장률 저하, 미국의 관세 전쟁 등 대내외적 변수까지 겹치면서 지금 완전히 뉴스와 재료가 끌고 가는 시장입니다. 이런 시장에선 한 종목만 믿고 간다는 생각은 손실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특히 레버리지까지 쓰시는 분들은 단기 급락 한 번에 계좌가 박살나는 경우도 많죠.
그래서 필요한 게 분산 투자, 그 중에서도 서로 성격이 다른 자산에 우리가 분산 투자를 하는 겁니다. 분산할 자산 중 첫 번째는 밈코인입니다. 어, 왜냐? 밈코인은 시장의 감정, 유행, 커뮤니티의 힘에 따라 전통 코인과는 전혀 다른 흐름을 보이거든요. 도지코인, 시바이누, 페페 한번 펌핑할 때는 상상을 초월하는 상승을 보여줬었고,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천오십오 년에는 에이아이 밈, 정치 밈 등 기능성 밈코인들도 부상하고 있습니다. 즉 리스크는 높지만 반대로 보상도 클 수 있는 영역, 그래서 분산의 한 축으로 우리가 담아야 할 자산군입니다. 하지만 이 리스크가 큰 만큼 밈코인은 소액 투자자의 영역이거든요. 로또 살 돈으로 가볍게 묻어두고 투자하는 그런 방식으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반대로 안정적인 분산자산군으로 주목해야 할 게 바로 알더블유에이 코인입니다. 어, 알더블유에이는 Real World Asset, 즉 실물 자산을 토큰화한 코인입니다. 부동산, 채권, 금 이런 전통 자산을 블록체인 위로 옮겨오는 프로젝트들이죠. 이게 중요한 이유는 딱 하나, 기관이 가장 신뢰하는 이런 섹터이기 때문입니다. 골드만삭스, 블랙록, 시티 이미 수십 개의 금융기관이 알더블유에이 플랫폼에 투자를 하고 있고, 기관의 유입은 즉 안정성 플러스 수익성이라는 구조가 또 완성되고 있습니다. 온도 파이낸스 같은 프로젝트들이 실제 자금 유입으로 급등하고 있는 이유도 그거죠. 지금까지 말씀드린 걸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밈코인, 고위험, 고보상, 단기 펌핑 오에서 십 퍼센트 비중, 알더블유에이 코인, 중장기, 저변동, 기관 추세 따라가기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비중, 나머지는 이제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메이저 코인이나 스테이블 코인으로 잡고 리스크를 낮추되 수익 가능성은 열어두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 조합이 바로 지금같이 뉴스빨이 있는 이런 시장에서 살아남는 전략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두 가지 자산, 그리고 제가 포착한 실제 유망 밈코인 한 종과 거기에 알더블유에이 코인 한 종, 제 영상 함께 신청해 주시고 간절한 상황에 놓여 계신 분들께 이 코인의 종목명과 매수가, 그리고 세력들의 목표가까지 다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정책상 이 모든 걸 오픈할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여태까지 저와 함께 투자하시면서 손해보신 분들은 없으실 겁니다. 욕심 크게 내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적당한 비중선에서 시작해보세요. 세력들이 뉴스빨로 흔드는 이런 코인 시장에서 뒤처지는 정보로 혼자 투자하시는 거 사실상 많이 힘드실 겁니다. 다 경험해 보셨잖아요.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구육공팔 사팔칠구 이 번호로 문자 전략이라고만 전송을 해주시면 됩니다. 보유하고 계신 종목 진단부터 어떤 코인을 어떤 비중으로 진입해야 우리 구독자분들의 상황에 맞게 제대로 포트폴리오 짜서 투자할 수 있는지 개별적인 전략을 다 짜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저도 모든 구독자분들 도와드리고 싶지만 아무래도 제 몸은 한계가 있고 유튜브 정책이 심화된 요즘 같은 때에 선착순 약 백 명 정도 문자 남겨주신 분들 중 정말 간절하다고 생각되시는 분들께 최대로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작업하고 있는 지금도 많은 구독자분들이 연락 주시고 또 감사하다는 말씀 주시고 계십니다. 어, 저는 이미 코인판 지금 졸업을 했고 더 이상의 어떤 수익 창출에는 욕심이 별로 없습니다. 그저 간절한 위치에 계신 많은 분들이 더 나은 환경에 자리 잡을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정보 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이 작아서 놓친 분들이 있으실까봐 강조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공일공 구육공팔 사팔칠구 이 번호로 문자 전략이라고만 전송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전에도 이런 돈이 되는 정보들을 제가 좋은 마음으로 무료로 영상에 공개했던 적이 있는데 이 정보만 싹 가져가셔서 악의적으로 편집하는 유튜버들도 있었고요. 제가 어렵게 분석한 정보를 텔레그램 소통방 같은 곳에서 유료로 판매하는 이런 업자들도 많이 생겨났더라고요. 솔직히 요즘 문자 사실 돈 드는 것도 아니고 꼭 매매를 이제 따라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선 문자 보내셔서 제가 드리는 정보 한번 받아보시고 지켜보시다가 제 정보가 맞는 것 같다 싶으면 그때 들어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절대 어떤 금전적 요구도 하지 않고 오직 정보만을 저희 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코인은 정보 싸움이라는 거를 아셔야 됩니다. 흔히 말하는 이 세력들, 그들이 어떻게 그렇게 저점과 고점에서 정확한 타이밍을 알고 딱 들어가겠어요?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도 긴가민가하고 계시다면 문자 남기셔서 저와 함께 방향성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분산 투자, 타이밍, 시장의 맥락, 이 세 가지를 제대로 이해하시면 하락장에서도 수익 기회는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지금은 그 첫 발을 이제 디딜 타이밍입니다. 감사합니다.